겨울에 편의점 갈 때 알몸 롱패딩 해봤냐고요? 음... 해봤을 가능성 있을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마 했었던 것 같긴 함. 근데 이건 누구나 다 해보지 않아요? 뭐 당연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마스터도 트롤이 있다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리그 오브 레전드 가입하기 전에 사이코패스 테스트 한번 해야 된다니까? 당신은 언제 한번 사람을 죽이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예. 아니요. 이런 거 딱 하고. 어? 칼을 들면 무슨 충동이 느껴지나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시비를 걸거나 험한 말을 했을 때 어떤 대답을 들려주고 싶나요? 진짜 속마음을 말씀해 주세요. 딱 해가지고 당신은 딱 봐도 트롤이 되거나 아니면은 팀원들을 위협할 만한 언행을 할 가능성이 높으니 가입을 중지시키겠습니다. 딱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사이코패스가 오히려 더 잘할지도 모른다고? 근데 약간 잘할지도 모른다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제 식당에서 뭐 일하는데 같이 일하는 알바생이 말은 참 예쁘게 하는데 같이 일하거나 아니면 같이 말하는데 막 일을 엄청 잘하거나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팔공삼 한 제드 미드 하고 있는데 야 진짜 니네 정말 좆같이 못한다. 나 없으면 어떡하려 그러냐. 우리 팀 이즈리얼 폼 봐라. 그럴 거면 왜 하냐 하면서 말은 좆같이 하는데 캐리는 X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와 기분 나쁜데 버스 타니까 기분 좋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공오일 아지르 해가지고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상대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해요. 하면서 말은 예쁘게 하지만 진짜 게임은 개 못하는 거임. 겨울에 편의점 갈 때 알몸 롱패딩 해봤냐고요? 음... 해봤을 가능성 있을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마 했었던 것 같긴 함. 근데 이건 누구나 다 해보지 않아요? 아, 왜냐면 밖에 나가는데 귀찮은데 옷은 입어야 되는데 밖엔 추우니까 롱패딩은 입어야 되잖아. 기억이 잘 안 나. 미안. 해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가? 알몸 잘 안 하나? 남자가 알몸 롱패딩이면 바바리맨이라고? 아니지. 거기서 지퍼를 열고 파로마 하면 이제 바바리맨이지만 파로마 안 하면 바바리맨 아니고 그냥 롱패딩 입은 사람이지. 아니 솔직히 그 지나가는 사람이 롱패딩 안에 옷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어떻게 알아? 인정?
귀찮아서 그렇게 롱패딩 입고 나갔다가 지하철에서 치안 의심 받으면 어케 되는 거냐?
아니 안에 보일 일이 뭐가 있어? 지퍼 끝까지 잠글 거 아니야. 제가 안에 벗었다는 걸 알아주세요 라는 마인드로 지퍼를 열고 다니진 않을 거잖아요. 알몸에다가 롱패딩 입을 거면 절대 사람들이 내가 안에 알몸이라는 걸 들키지 말아야지라는 심정을 당연히 끝까지 채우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아 맞네. 지하철을 알몸 롱패딩으로 가는 건 문제긴 하네. 난 지하철까진 안 타. 편의점까지만 갔지. 망두야 나 상상하게 만들지 마라. 아이 미친.
망두 어렸을 때 용돈 얼마였어? 망두 어렸을 때 일주일 용돈 천 원. 난 용돈 많이 안 받았어. 난 그래서 애들이 막 어디 놀러 가자 이러는 거 못 놀러 갔었어, 잘. 세뱃돈 받으면 엄마는 너가 나중에 커서 줄게 하는데 준 적 없다고? 난 받았는데? 망두는 엄마가 세뱃돈 그거 받은 거 다 주라고 엄마가 나중에 커서 준다고 막 그래가지고 엄마 줬는데 어느 날 한 세뱃돈 이제 받았는데 아빠 갑자기 야, 너네가 세뱃돈 줄 때마다 엄마가 가방이 생기잖아 막 이러는 거야. 그 말 듣고 이제 동생이랑 나랑 뭐야 엄마 이제 안 줘! 그러면서 이제 엄마 안 주기 시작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스무 살 되고 나서 엄마가 이제 나한테 갑자기 통장 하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너 세뱃돈 준 거 엄마가 청약 들어놓은 거라서 여기다 돈 다 모아놨으니까 이거 쓰면 된다고. 그래서 엄마가 하는 말이 엄마가 너 통장 관리해 주려고 했는데 너가 성인이 되자마자 엄만 더 이상 너의 송, 통장을 만질 수가 없게 돼버렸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내가 이제 책임을 질 수 있는 나이가 되니까 은행에서 이제 더 이상 보호자의 그 열람을 허락을 해주지 않았나 봐. 안에 보니까 내가 세뱃돈을 많이 받은 편은 아니었거든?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꾸준하게 청약 넣고 있다가 내가 아무리 해도 진짜 막 나이 한 사십 넘고 해도 집값은 오르고 할 텐데 내가 이 청약이 과연 뭐 될까? 이게 될까? 싶어가지고 그래 투자한다 생각하자 그러고 그냥 청약 깨버리고 컴퓨터 맞추고 그다음에 아바타 맞추고 해가지고 돈 다 썼지. 약간 근데 엄마는 약간 내가 선택한 행동에 대해서 막 뭐라 하거나 하지는 않는 편이시기는 해. 너가 생각이 있으니까, 너가 더 잘 아니까, 너가 더 잘할 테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덕분에 이제 망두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망두가 오늘 쇼츠 보다가 재밌는 거 하나 찾았어. 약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다고 해야 되나? 개질이지? 근데 멋있지 않아? 나 이거 보고 존나 놀래가지고 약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저 중에 뭘 추천하냐고요? 내가 좀 멋있는 거는 약간 이거? 이런 거? 근데 이거 이, 이 밴드는 좀 뺐으면 좋겠어. 이거 뭐 씨발 뭐 야추 반갈라죽 된 것도 아니고. <laughs> 야추 반갈라죽은 굉장히 고급지네요. <laughs> 오! 이거 좋다. 근데 이 사람은 자꾸 이 야추 반갈라죽 벨트 자꾸 매는 거임? 어휘가 너무 고풍스러워서 부모님이랑은 같이 못 듣겠어요. <laughs> 이, 이거 바지 맘에 드나봐. 근데 원래 바지는 하나 사고 오래 입는 편이긴 해. 왜냐면 사람 볼 때 상의를 많이 보지 하의를 막, 막 신경 쓰진 않으니까. 이게 회사 같은 데 갈 때 바지 일주일 내내 입어도 상의만 다르게 입으면은 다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어서 바지는 솔직히 그냥 다 입어도 상관없긴 해. 어, 다 반갈라죽인데? 아니네.
이분은 이제 갈라주기 안 되는 <laughs> 안 갈라 안 갈라죽 <laughs> 안 갈라죽 됐다. 안 갈라죽. 통발 판세였으면 잡혀갔다고? 아니 왜요? 아니 야채 고추도 있어. 야채 고추 많이 휘었네. 고추 원래 휘어있지 않나 근데? 고추 특징. 첫 번째 맵다. 두 번째 길다. 세 번째 휘어있다. 네 번째 안에 씨가 있다. 미친놈인가 진짜. 아니 왜요? 맞잖아. 아 맛있다고? 아 전 고추 별로 안 좋아해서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몰라요. 아 오케이. 크, 아 그래 크기가 다양하다. 오케이 오케이. 크기가 다양하다. 색깔도 다양하다. 아니 왜요? 아 찡빵이들도 같이 했어요. 왜 저한테만 그래요? 그래서 내가 난 약간 호기심, 내가 호기심이 많고 약간 배우고 싶은 의지가 좀 많은 편이라 뭐 할 때마다 계속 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계속 물어봤거든. 그래서 나도 계산 정도는 나 혼자 하자라는 마인드로 계산할 때 필요한 그 단어들을 내가 이제 공부했어. 그래서 뭐 얼마 얼마다 이런 건 대충 그냥 눈치로 알아들으니까 그냥 はいはい 하다가 비닐봉투 필요하냐 그러면 이제 袋ください 이러면서 <laughs> 얘기하면은 비닐봉투 하나 주고 レシートください 이러면서 얘기하면 レシート 주고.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그 우리나라는 그냥 대충 카드 꺼내면 카드 대충 알아서 자기 본인 누르고 현금 꺼내면 현금 알아서 그냥 띵 꺼내서 하잖아. 근데 일본은 물어보더라고 항상. 대부분 나는 카드 없고 현금을 했거든. 내가 그래서 現金現金 이러면서 내가 <laughs> 現金 이러면서 해가지고 이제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막 현금 막 하고 뭐 얼마 남았습니다. 그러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고 하고 <laughs> 존나 웃긴 게 그 현금으로 한다는 건 뭐라고 하면 되냐 그랬더니 現金이래 現金. 그래서 내가 現金 이랬더니 너 롤 할 때 그 갱오잖아. 그거 갱킹이라고 하잖아. 갱킹이라고 하면 그래서 아 그래서 내가 現金現金 이러면서. <laughs> 아 그리고 아니 일본인들이 근데 진짜 너무 과하게 친절해가지고 좀 부담스러웠어. 그러니까 내가 지갑을 샀는데 똑딱이 알지? 똑 하면 열리고 딱 하면 닫히는 거 뭔지 알지? 그 내가 그걸 샀단 말이야. 이게 좀 약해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떨어지니까 동전이 따다다다 다 떨어진 거야. 아키하바라 길거리 한복판에 내가 동전을 다 떨어뜨렸는데 와 지나가던 남자 네 분이 우르르 모이더니 동전을 주워가지고 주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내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만 네 번 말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러면서 와 근데 너무 친절한 거야. 그리고 직원분들도 뭐 할 때마다 이게 뭐냐 물어보면 다 설명해주고 다 말해주는 거야. 그거 여자라서 주워준 거임. 내가 떨구니까 <laughs> 푹 하면서 가는. 아니 뭔 소리예요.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아 이거 이게 진짜 존나 맛있어. 긴자 거리 갔을 때 일본의 규카츠 먹어야 된다 해서 규카츠 먹으러 갔는데 우리가 내렸던 곳에서 살짝 멀리 갔단 말이야. 규탄카츠가 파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먹었는데 존나 맛있는 거야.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내 얘기할 때 존나 웃길 것 같은 게 애들 네 명 다 어 맛있는데? 어 맛있는데?
그러고 이십 분 동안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리고 다 먹고 아 배부르다 그러고, <laughs> 그러고 이제 말하기 시작했어. 아 진짜 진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먹었어 진짜. 그래서 애들한테 다 어, 뭐가 제일 맛있었냐 물어보면 다 이거 맛있다고 했을걸? 그리고 이제 디즈니랜드 갔는데 디즈니랜드 꼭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노잼이었어요. 표값 십만 원에다가 할 것도 아무것도 없고 재미도 없어가지고 가서 몇 시간 안, 어, 안 있고 나왔어 그냥. 내가 갔던 일본 여행 중 제일 재미없던 곳이 여기였어. 진짜 다시는 안 감. 끝입니다. 나머지 재밌는 얘기들은 아마 내일 하지 않을까 싶네요.